왜 쿠데타를 했나? 독일 총리의 물음에 박정희 대통령이 한 말. 박정희 대통령이 독일 총리에게 경제협력을 요청하기 위해 서독에 방문했습니다. 긴장감이 감도는 자리에서 회담이 시작되고 서독 총리는 잠시 뜸을 들이다 뜻밖의 질문을 던졌습니다. President 박, 왜 쿠데타를 한 겁니까? 순간적으로 놀란 박 대통령은 차분히 답변을 이어갔습니다. 우리 한국도 서독처럼 공산국가들로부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. 그들을 이기려면 무엇보다 잘 살아야 합니다. 혁명을 한 이유는 정권을 잡으려는 게 아닙니다. 정치가 어지럽고 경제가 피폐해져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은 생존할 수 없다는 절박함 때문이었습니다. 그런데 우리에게는 돈이 없습니다. 돈을 빌려주신다면 반드시 국가 재건을 위해 쓰겠습니다. 박 대통령의 진심이 담긴 말에 서독 총리는 잠시 고개를 끄덕이더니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. 고속도로를 까십시오. 그리고 그 도로 위를 자동차가 달리게 하십시오. 자동차를 만들려면 철이 필요하니 제철 공장을 세우셔야 합니다. 경제가 안정되려면 기업들을 키우셔야 합니다. 우리가 돕겠습니다.